자외선 대 수면 부족이 붙었습니다.
수면은 못 자면 바로 즉각 반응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외선이 그나마 낫다. 그래서 미인은 뭐죠? 미인은 잠꾸러기!
왜 옛날에 막 이렇게 비교하는 사진들 많이 있잖아요.
네네.
확 늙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외선이 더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의대 다닐 때 족보를 이렇게 달달달달 외우거든요. 1번이 자외선이고 2번이 수분 부족이더라고요.
<laughs>
저는 옛날에 우리 피부과 교수님들 수업을 믿고 자외선이 더 나쁘다.
반전 카드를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전 카드 주시죠. 우리 프로그램을 빛내주실 전문가 쌤들을 소개합니다. 그렇다면 이래도 안 바꿉니까? 하는 반전 카드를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전 카드 주시죠. 네, 자외선 주말 산행이 미션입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은 새벽까지 유튜브 시청이 미션입니다. 자, 이래도 생각이 안 바뀌어?
근데 저는 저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왜요?
어차피 수면 부족한 사람들이 잠잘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잠을 안 자는 거잖아요.
네. 그쵸.
땡 잡았네요. 새벽까지 유튜브를 보래.
<laughs> 아, 그렇게.
저 땡 잡은 건데? 저거는 약간 반전 카드가 아니라 저렇게 하라고 시키는 것 같은데요. 근데 보세요. 반대로 자외선. 저는 자외선 받은 거 좋아요. 산에 가면 자외선이 더 세요. 높은데, 고도 높은데 올라가면.
아, 그런가요?
아, 당연하죠. 고도가 높으면 자외선이 더 해랑 가까우니까. 근데 저는 산행 좋아하거든요. 저는 산행할 때 생각나는 게 있어요. 제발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들 이렇게 코만 나오고 입만 나오고 눈만 나오고 이거 쓰고 산에 오시잖아요.
네. 아, 무슨 대형 마스크 같이 생긴.
네, 외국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아, 그래서 실제로 어느 골프장은요, 이
네.
그거 하면 안 돼요.
쓰지 말라고 돼 있는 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에티켓에 어긋난다.
네, 이건 뭐 거의 뭐 햇빛을 노출을 안 시켜. 장갑 끼시고 토시 입고 그 왜 산을 오셔야 되냐고. 산에 공기 마시고 햇빛 쐬러 오는 거 아니에요?
복면가왕은 안 된다.
아, <laughs> 복면가?
예. <laughs> 예, 네.
아니, 근데 저는 지금 보니까 뭐 새벽까지 유튜브 시청도 좋기는 한데 주말 산행을 하고 그 뒤집어
네. 네.
아니, 하나만 합시다, 하나만.
쓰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집어 쓸 수 있는 게 가능하면 전 주말 산행이 더 건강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전제하에.
바꾸는 거예요? 이래도,
흔들립니다. 흔들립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그게 허용이 된다면 주말 산행은 한다.
된다면 산행 쪽으로 마음을 바꾸겠다.
야, 하나 넘어왔습니다.
네, 이 가리는 게 되면 자외선 차단하면서 가능하다면.
예. 네. 와. 아, 그렇습니다.
네.
네.
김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도 산행으로 가기로 했어요.
네.
자외선 받는 거랑 수면 부족은 둘 다 안 좋은 건데 주말 산행은 운동을 하는 거여서 좋은 거잖아요.
네네. 오.
예, 저는 마스크 안 쓰고도 예, 만약에 자외선을 쬐면서 주말 산행할 수 있다 그러면은 왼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쪽 새벽에 유튜브 시청하는 거는 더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와.
그렇죠.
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가을 볕은 딸을 쐬이고 봄볕은 며느리 쐬인다. 그만큼 두 개를 비교하면 봄볕이 더 자외선이 세다는 얘기 같아요 느껴지는데 이건 뭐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요?
근데 제가 봄에도 태닝을 해보거든요.
네.
그리고 가을에도 해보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봄이 왠지 좀 힘들어요. 몸이.
봄볕이.
그게 약간 느낌이 추웠다가 온도가 올라가니까 더 뜨겁게 느껴지는 느낌이고요. 여름에서 가을로 가니까 좀 시원한 느낌이에요. 태닝 전문가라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일단 햇빛만 있으면 옷을 벗거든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저도 봄 햇빛이 좀 더 뜨겁다고 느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뭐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신 것 같은데 이 볕에 대해서는 누가 봐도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 피부 톤에 예, 또 뭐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네.
근데 김쌤은 누가 봐도 야외 활동을 많이 안 하실 환경이잖아요. 병원에 계시니까.
네네.
예, 진짜 그러시죠, 좀?
제가 비타민 D 검사하면은 낮게 나오는 편이긴 한데, 하여튼 우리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지만 그래도 지금 보고 계시는 시간이 자정을 넘어갔다라고 하시면 지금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거를 좀 권고를 드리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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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들 아시다시피 휴대폰에서 이제 블루 라이트가 나오기 때문에 블루 라이트가 이제 안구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것들은 다들 아시긴 아실 거예요. 사실 근데 그거는 사실 정설은 아니고요. 되게 이제 쥐의 망막세포 가지고 실험한 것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뭐 각막이나 아니면 수정체나 아니면 망막에 미치는 악영향은 없지만 대신 확실히 알려져 있는 것은 우리의 각성 상태를 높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벽까지 유튜브 시청을 계속하면 유튜브를 끈 이후에도 더 잠을 못 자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운동이나 아니면 음식 섭취는 수면 한 두세 시간 전에는 하지 말 것, 휴대폰 보시는 것도 수면 전에 하지 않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요, 우리가 유튜브를 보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냥 우리 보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전두엽이 일을 안 해요. 수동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받아들이는 것들은 우리 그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받아들이는 거.
그래서 그닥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볼 때 머리를 쓰려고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터키어나 이런 걸로 해서 그 자막을 <laughs> 봐요.
아,
그게 요즘에는 각국의 그 언어로 바꿀 수 있거든요.
헬라어 막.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지만 터키어로 해놓으면 글자를 보면서 아, 이게 이거구나 하면 머리 좋아집니다.
이야, 응용력이.
아, 저는 그렇게 봐요.
민약사님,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 계신데 이런 분들한테 영양제 같은 걸로 보충할 수 있는 그런 뭐 요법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실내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움직임이 덜하잖아요. 그리고 햇빛도 덜 쐬고 하기 때문에 이제 비타민 D를 1순위로 추천을 하고요.
네.
뭐 1000에서 2000 IU 정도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30대 이상은 오마비유를 드시는 걸 추천해요.
오마비오, 오메가3, 마그네슘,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군, 그다음에 유산균.
유산균.
네.
아, 얘기가 나온 김에 질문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이 베개 자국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나 있어갖고 이렇게 물 받아가지고 뜨거운 물에 이렇게 담그고 있고 뭐 드라이기 쬐기도 하고 막 그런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이런 것이 건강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피부 두께가 눈 주변이랑 코 옆에 여기 볼 이런 데가 피부 두께가 상당히 얇거든요. 그것 때문에 옆으로 누워 주무시면 베개에 눌려가지고 주름이 잘 생기고 그걸 수면 주름이라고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우리가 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뭐 위축성, 그러니까 그 피부가 이제 쫄아들면서 생기는 위축성 피부 주름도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근육, 그 밑에 이제 우리가 맨날 웃고 아니면은 인상 쓰고 하다 보면은 이제 주름이 생기잖아요.
네.
그 밑에 이제 근육이 계속 움직이면서 같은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생기는 주름도 생길 수가 있고, 또 이제 이것처럼 중력이라든지 아니면은 외부의 자극 때문에 이렇게 눌려서 생길 수가 있는데, 가능하다면은 천장을 보고 주무시고, 그리고 베개도 부드러운 재질의 베개 잎으로 써가 쓰면은 이제 좀 주름이 덜 생길 수 있다라는 것들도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이제 자는 습관이 이제 똑바로 누워서 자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 뇌 치매 예방에는요, 옆으로 자는 자세가 더 좋다고요.
아, 그래요?
네, 그 옆으로 잤을 때가 glymphatic system이라고 해서 <laughs> 자는 동안에 뇌척수액이 한번 샥 씻고 지나가는, 예, 그래서 조금 그런 주름은 괜찮다.
그래요? 아, 좌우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또 기분이 상쾌해지네요. <laughs> 꼭 피부를 위해서 나는 이 습관만 꼭 지킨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무조건 잠자는 시간이에요. 저는 잠을 적게 자면 피부도 나빠질 뿐 아니라 컨디션이 안 좋으면 나쁜 걸 먹기 때문에 설상가상이 되죠. 그래서 저는 수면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요. 피부에 의해서는. 수면.
아니, 목숨 걸고 잠만큼은 꼭 잘 잔다.
잠은 타협하지 않는다.
그거군요.
넵.
예.
제가 피부를 위해서 뭘 더 하는 거는 없는데, 일단은 자외선 쬐는 거는 되도록이면 피해야 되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하나 더 첨언하자면은 건조한 거 자체가 이제 피부 노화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미스트를 쓰신다든지, 아까 민 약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뭐 팩 같은 것들을 자주 하신다든지 그런 것들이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요, 제가 미스 유니버스를 나갔잖아요.
네.
미스 유니버스요.
근데 그분들을 보면서 느낀 게 관리를 그때그때 젊을 때부터 미리미리 해주면 덜 노화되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건강도 건강할 때 챙겨야 되는 것처럼 예, 피부 건강 뭐 이런 모든 것도 다 미리미리 관리하시는 분이 결국에는 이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그분들은 예쁘고 민약사님은 아름다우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뿅뿅 하트 뿅뿅.
<laughs>
<laughs>
이제는 전문가님들 본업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좋아요하고 댓글 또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나마!
그나마 와.